안녕하세요. 살림하는 미국 아빠 JT입니다. 저번에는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미국의 현 상황과 경제 위기 상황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은 나름대로 뭐 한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지도자의 역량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코로나 사태를 겪어보면서 지도자에 따라서 얼마나 국가의 위기를 잘 겪어내고 있고 얼마나 또 국가의 위상이 높아지고 낮아지는지, 뭐 일본만 보더라도 우리 아베 형님의 정말로 무궁한 삽질에 의해서 얼마나 또 일본이 <laughs> 힘든 시간을 겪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지도자 역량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미국에 있는 트럼프 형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뭐 정치평론가나 뭐 이렇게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니고 제가 미국에서 살아가면서 제가 느꼈던 그대로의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뭐 미디어에서 많이 보여지는 이런 트럼프 형님의 모습이라든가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 미디어가 다가 아닙니다. 미디어에서는 뭐 가짜뉴스들도 많이 있을 거고, 때로는 또 너무나도 깎아내리는 것도 있고, 너무나도 또 뭐 극찬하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실제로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또 어떻게 대통령을 느끼고 있고, 어떻게 또 트럼프 형님이 해나가고 있는 정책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또 판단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제가 여기 이민을 온 지 10년이 좀 넘어가니까 저는 부시 행정부 때 처음으로 이제 미국에 왔습니다. 그때는 뭐 제가 뭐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를 때니까 <clears throat> 뭐 그냥 그냥 넘어갔었는데, 아무래도 부시 행정부 때도 마찬가지예요. 2009년에 서브프라임 사태가 지나고 나서 미국 경제가 상당히 어려웠잖아요. 뭐 한국으로 따지면 IMF 지나고 나선 1, 2년 후니까 거의 부시 대통령 막바지에도 상당히 힘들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무래도 직업을 좀 구하기도 힘들었었고요. 사람들 상당히 실업자들도 많았었고, 부동산 가격만 봐도 딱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미국에, 그러니까 제 기준에는 애리조나 기준이에요. 애리조나에서 뭐 하우스가 중산층들이 사는 지역에 하우스가 한 15만 달러 정도 했었어요. 14만에서 15만 달러. 그 기준이 뭐였냐면 원래 한 30불짜리 한 3억 2천만 원, 3억 원 가까이 되는 하우스가 그 당시에 1억 4천에서 1억 5천까지 반토막이 날 정도로 떨어진 가격이었어요. 그런데 2009년도에 그렇게, 2009년도에는 더 떨어졌을 거예요. 아마 한 12만 불, 10만 불까지도 떨어졌을 수도 있었겠네요. 근데 이제 그나마 한 1, 2년 후라 부시 정부 막바지에는 조금 부동산 가격이 올라서 한 15만 불까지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부동산 가격이 반토막이 넘게 났을 정도니까 얼마나 경제가 안 좋았을지 아마 상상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2009년이 지나고 나서 또 정부에서 어느 정도 이제 대책을 내놓으면서 조금 조금씩 경기가 좋아지면서 부동산 가격이 조금씩 오르고 실업률도 조금씩 이제 떨어지고 있었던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한 8년 가까이 됐죠. 뭐 오바마에 대해서는 뭐 제가 따로 드릴 말씀이 없고, 아무래도 오바마 자체가 좀 서민을 위한 정책을 했었고 복지를 위한 정책을 했었고, 그래서 뭐 오바마 케어라는 것도 있었고, 또 이민주의자들에게는 상당히 좀 친화적인 거였어요. 그 당시에 비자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뭐 관광 비자도 잘 나오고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이 그린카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비자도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오바마 말기에는 제 주변에 지인들이 상당히 영주권을 많이 받았습니다. 원래는 영주권 받는데 막 몇 년이 걸린다고 할 정도로 힘들었었는데, 이 민주당 정권 8년 동안, 또 민주당 정권이 끝나가는 거의 막바지에는 막 6개월만 해도 그린카드를 받게 되고, 뭐 5개월만 해도 그린카드를 받은 사람이 있기도 하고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민자들에게는 또 오바마 정부를 조금 좋아하고 이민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대통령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또 지적이기도 했었고 상당히 조금 연설을 잘하잖아요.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오바마가 좀 인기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바마 정권이 끝나고 나서 트럼프와 힐러리 클린턴이 이제 만나는 경우가 있었는데, 와, 그때는 상당히 박빙이었었죠. 박빙이었다고 하기보다도 트럼프가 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트럼프가 됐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뭐 선거 전략이다, 뭐다 뭐다 이런 말들도 많겠지만, 실제로 제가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임기가 거의 끝나가서 이제 재선을 도전하고 있는데, 그동안에 한번 겪어보면서 왜 트럼프가 됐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수긍이 가더라고요. 이 사람이 말만 막 던지는 것도 있지만 말을 던지면서도 이게 생각 없이 던지는 건 아니라는 것을 많이 좀 겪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 뭐 트위터로도 많이 남기고 이 트위터 대통령이랑도 말도 있지만, 이 사람이 막 던지는 말도 어느 정도 계산이 된 게 아닌가 할 정도로 이 사람이 좀 천재가 아닌가. 원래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좀, 아, 이 사람 좀 또라이 아니야, 무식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막 막말을 하고 그냥 말로 막 던지기만 하지가 했는데, 약간은 좀 생각이 달라지게 하는 면들도 조금은 있었어요. 그런 부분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우선은 뭐 경제가 상당히 좋아지기는 했습니다. 그게 부시 때 했던 정책이 오바마 때 빛을 봤을 수도 있고, 또 오바마가 펼쳤던 정책이 또 트럼프에 와서 또 빛을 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트럼프가 잘하는 건지 오바마가 잘한 건지, 그것은 제가 뭐 이제 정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생각했을 땐 그런 거잖아요.
한국으로 따지면 만약에 지금 문재인 정부긴 하는데 한국으로 따지면 그러면 지금 잘 먹고 잘 산다고 하면 만약에 경기가 좋고 만약에 경제가 좋다고 하면 이 박근혜 대통령이 잘해서 전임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이 잘해서 잘한 건지 문재인 대통령이 잘해서 잘한 건지 아니면 지금 경제가 안 좋다면 박근혜 대통령이 못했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대통령 하에서 지금 경제가 안 좋은 건지 이게 상당히 판단하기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뭐 정치 전문가들이나 경제 전문가분들은 그걸 아시겠죠. 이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넘어온 거다. 하지만 일반적인 서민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지금 대통령만 바라봐요. 지금 먹고 살기 힘들다면 한국은 문재인 대통령을 욕할 것이고 지금 먹고 살기 좋다고 하면 또 지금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을 칭찬을 하거나 욕을 할 것이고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 민중들은, 이 서민들이나 이 중산층들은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전에 대통령이 잘했네 못했네 이런 거 잘 안 따진단 말이에요. 그냥 지금 대통령이 어떻게 했냐를 많이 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해왔던 거의 장단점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 첫째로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게 경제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뭐 전 세계가 뭐 불황이라고 하고 막 난리가 아니잖아요. 한국도 힘들다고 하고 뭐 유럽도 힘들다고 하고 다 힘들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 코로나 사태가 COVID 19 사태가 발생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실업률이 상당히 낮았어요. 쉽게 말하면 저는 제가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예전에는 사람을 구하는 게 제가 자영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뭐 알바생이 됐든 누가 됐든 사람 구하기가 너무 쉬웠어요. 그런데 지금은 사람 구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 정도로 실업률이 낮다는 거죠. 어차피 뭐 아무데나 와가지고 알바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금방 때려치고 또 다른 데 가갖고 잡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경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돈을 많이 풀었다는 소리도 있고 그래서 주식시장도 올라가고 또 이제 경제가 좋아졌다고 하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부동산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좀 오르고 있어요. 상당히 핫합니다. 그 당시로 따지면 그 당시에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15만 불 했던 집 가격이 지금 거의 40만 불 가까이 하는 집들이 많아요. 그러면 거의 2배 반에서 3배 가까이 뛰었다는 소리예요. 그만큼 경제가 많이 좋아지고 있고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소리죠. 그것은 그 경제가 지금 좋아지고 있는 거고 뭔가 돈이 잘 돈다는 소리 같아요. 밖에서 사 먹는 사람도 많고 사업도 어느 정도 조금은 잘 되고 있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우선 경제가 좋아진 거에 대해서는 트럼프를 잘한 쪽에 칭찬을 많이 하겠죠. 뭐 오바마가 잘한 정책이 트럼프로 왔을 수도 있겠지만 우선 당장은 트럼프가 대통령을 하는 기간에 경제가 많이 좋아지고 여기는 조금 호황이고 실업률도 낮고 하니까요. 그리고 둘째는 좀 사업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좋은 게 뭐냐면 법인세를 낮춰주고 이런 세금의 혜택을 좀 많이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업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좋죠. 세금 조금 내라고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뭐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많이 지지를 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뭐 금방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하나 예를 들고 싶은 게 실업률, 경제가 좋아진 거에 대해서 실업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과거 우리 와이프가 사는 곳이 미시건인데 저희 장인어른도 미시건에 살아요.
거기는 이제 미시건 산골짜기이기 때문에 산골짜기 시골에서 장인어른도 살기 때문에 실업률이 상당히 높았다고 해요. 직업을 구하려고 해도 직업을 구하기가 상당히 힘들었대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다 큰 도시로 나가고 시카고나 뭐 밀워키나 좀 큰 도시로 다 떠났다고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런데 한 1, 2년 전부터, 한 2년 전부터 우리 장인어른이 말씀하시는 게 사람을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대요. 일자리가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사람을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JT 너도 여기서 먹고 살기 힘들면 미시건으로 와라. 거기 정말 일자리가 많고 복지도 많고 혜택이 많다. 그 시골 산골짜기에 그렇게 또 직업이 많다네요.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그렇게 공화당을 욕하고 트럼프를 욕했던 뭐 20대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또 트럼프를 지지를 한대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아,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이 있구나. 하다못해 제가 여기서 사업을 하면서도 사람 구하기가 힘들 정도로 조금 실업률이 낮고 미국이 호황이라고 하는데 하다못해 그런 미시건 같은 미시건에 우리 장인어른이 살고 있는 산골짜기에도 그렇게 실업률이 낮고 상당히 살기가 좋구나 그런 걸 느끼면서 아, 트럼프가 진짜 정책을 잘하고 있는 건지 오바마 때 잘했던 정책이 또 넘어온 건지 그런 생각을 상당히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게 또 있잖아요. 트럼프가 좀 깡패같이 했잖아요. 중국에 있는 뭐 제조업체들 미국으로 다 들어와라. 미국에 있는 업체들, 중국에 있는 것들 다 들어와라. 왜냐면 이 공장이 미국으로 들어와야 미국에 있는 이제 사람들이 또 직업을 가질 수가 있고 조금 더 실업률을 낮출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좀 깡패같이 했잖아요. 너 들어오지 않으면 뭐 세금을 엄청 때린다거나 뭐 불이익을 준다거나 그런 말들을 많이 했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미국에 좀 상당히 심각한 게 미국 사람들 아마존을 상당히 많이 이용합니다. 얼마나 편해요. 집에서 그냥 핸드폰으로 뭐 한국에는 쿠팡 이런 것처럼 그냥 핸드폰으로 오더만 하면 빠르면 다음날 오기도 하고 이틀 후에 오기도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쇼핑을 잘 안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 메이시스 같은 뭐 백화점이라든가 뭐 상당히 많은 이런 쇼핑몰에 있는 이런 것들이, 이런 쇼핑몰들이 많이 망했어요. bankrupt을 하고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다 직업을 잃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바마가 좀, 아니 오바마란다, 죄송합니다. 트럼프가 화가 난 거죠. 거기에 대해서. 응? 아마존 니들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지금 실업률을 더 낮추려고 하는데 미국 사람들이 직업을 잃는 거 아니냐, 잡을 잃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아마존 CEO하고도 엄청 둘이 좀 그런 것도 있었고 엄청나게 아마존을 지금까지도 트럼프가 좀 때리는 이유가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돼요. 저는 그것도 조금은 심각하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나도 이제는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다 오더를 하다 보니까 실제로 오프라인 매장에 힘들어하시는 자영업자분들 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직업을 잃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뭐 전 세계 추세가 이제 온라인 쇼핑으로 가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다고 하지만 그런 부분은 좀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트럼프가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한 거죠. 어떻게든 사람들이 좀 직업을 가질 수 있게, 잡을 좀 더 얻을 수 있게, 어느 정도 이제 돈이 돌 수 있게, 경제가 돌 수 있게 많이 그런 노력을 한 거에 대해서는 많이 칭찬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장점만 있는 게 아니라 단점도 있겠죠. 우선은 뭐 첫째는 미국의 자존심이 어마어마하게 깎였잖아요. 미국 하면 좀 매너 있고, 아, 우리 초강대국이지만 우리는 옛날부터 미국이 깡패짓은 많이 했지만 조금 젠틀하게 매너 있게 좀 깡패짓을 했고, 조금은 돈을 삥을 뜯더라도 조금 이게 좀 매너 있게 삥을 뜯고 조금 나이스하게 했지만 지금은 어때요? 그냥 정말로 그냥 주먹을 날리잖아요. 너 돈 내놔, 안 내놔? 안 내놔? 안 내놓으면 뭐 아예 뭐 보호무역 차원에서 뭐 관세를 어마어마하게 때려버린다든가. 이번에 한국하고 방위비 이거 체약하는 것도 그렇잖아요. 뭐 말도 안 되는 거 요구하잖아요. 완전히 깡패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워낙에 이게 이 트럼프 이 사람이 옛날에는 좀 매너를 지키면서 좀 적당히 적당히 했는데 너무 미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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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막 이러잖아요. 미국만 생각하다 보니까 막 다른 데서 깡패짓 하고 막 돈 삥 뜯고 하는데 미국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왜 그래요? <laughs> 어쨌든 저쨌든 간에 다른 놈들은 다 굶어 죽든 말든 미국만 잘 살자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국에서 좀 지적이고 조금 더 많이 배우신 분이고 이런 분들은 트럼프를 너무너무 싫어하는 이유가 이제 그런 거예요. 왜 너무하지 않냐. 아무리 우리가 그래도 우리가 미국인데 왜 이렇게 무식하게 이러냐 하면서 이제 좀 그런 게 문제가 많죠. 또 두 번째로 따지면 좀 아무래도 인종차별주의자가 조금보다 옛날보다 좀 많아진 것 같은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초창기에 트럼프가 캠페인을 펼쳤을 때도 이쪽 지지자들도 많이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제가 오바마 때보다 좀 느껴지는 게 아무래도 이민주의자들에 대해서 약간은 보이지 않는 약간 좀 차별 비슷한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말하는 투라던가 특히 공무원들이 말하는 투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옛날보다는 더 좀 건방져지고 옛날보다도 조금 더 도도해지고 막 이런 걸 좀 느끼기도 해요. 아무래도 트럼프 행정부 와서 그게 조금 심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따지면 뭐 총기 사용 있잖아요. 아무래도 공화당에서 적극 지지하는 게 이 부분이다 보니까 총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심각하죠. 그리고 네 번째는 이민 정책이 상당히 심각해졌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바마 때까지만 해도 영주권도 많이 나오고 비자도 쉽게 나오긴 했지만 트럼프 때부터는 완전히 막아놓은, 지금 막았습니다. 있는 사람도 이제 불체자들 쫓아내는 입장이고, 원래 트럼프가 되기 전부터 자기 그런 영주권이나 이런 거 비자가 이제 프로세싱 과정에 있었던 사람들까지 막아놓고 비자가 안 나오게 조금은 비자가 delay 되게 심사가 엄청나게 까다로워졌어요. 그래서 이제 영주권을 받으려고 하는 분들 또는 또 영주권을 가지고 있다가 시민권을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조금은 옛날보다 많이 어려워졌어요. 시민권을 조금 더 옛날보다 조금밖에 안 어려워졌다 치더라도 영주권 같은 경우에는 받기가 너무나도 지금은 어려워졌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만 잘 살자는 주의이기 때문에 밖에서도 웬만하면 들어오지 말아라 하는 이제 그 주의로 바뀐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아무래도 이민주의자들, 우리 같이 좀 이민을 온 사람들한테는 정책이 좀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평가는 그래요. 극과 극입니다. 정말로. 싫어하는 사람들은요, 어마어마하게 싫어해요. 정말 뭐 죽여버리고 싶다는 막 이런 말 할 정도로 막 너무나도 증오를 하고 싫어하는데, 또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우선은 그런 거예요. 아, 우리가 지적이면 뭐하고, 우리가 뭐 미국 대통령이라고 매너 있으면 뭐하냐. 지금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우리가 지금 뭐 다른 나라 생각이 생겼냐. 우리 군대를 뭣하러 보내냐. 다른 나라 도와주면 뭐하냐. 우리가 뭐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우리만 잘 먹고 잘 살면 끝나는 거 아니냐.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냥 트럼프 대통령이 좋은 거예요. 어떻게든 막 깡패짓 하고, 야, 돈 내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 잘 살게 한다니까 그냥 좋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극과 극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50대 50으로 나눠져 있는데, 50대 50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제 판단입니다. 조금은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이 좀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우선은 잘 먹고 잘 살고 경제가 지금 호황이었잖아요. 제가 이 말씀드린 게 뭐냐면 코로나 사태가 되기 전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호황이에요. 뭐 부동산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고 실업률은 엄청 낮아가지고 뭐 잡 구하기도 쉬운 상태고 뭐 비즈니스 한 사람들 다 잘 된다고 하고 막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코로나가 사태가 터지면서 이제 꺾이긴 했잖아요. 우선은 잘 먹고 잘 살게 좀 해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TV 같은 데 보면 이제 미디어에서 보면 막 깡패짓 하고 말도 함부로 하고 좀 막 무식한 것 같기도 하니까 너무나도 미국 사람들한테 상처를 많이 받은 거예요. 원래 우리 미국은 많은 사람들이 미국을 좀 존경하고 미국을 좀 멋있는 나라로 봤는데 이렇게 깡패짓 하고 이렇게 무식하게 말하고 하니까 얼마나 미국 이미지가 안 좋아지냐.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지지를 안 한 사람이 이제 그런 쪽이죠. 그런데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을 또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트럼프가 정말 정책을 잘해가지고 먹고 살기 좋게 하고 이제 비즈니스도 잘 되고 이런 건 좋은데, 아, 이렇게 무식한 소리 하니까 어디 가가지고 나 트럼프 지지한다는 말을 쉽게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해도 좀 말도 안 되는 좀 무식해 조금, 아, 미국 사람들 상처받게 우리 이미지 깎이게 하는 이렇게 행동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그런 것은 좀 부끄러워서 자기 트럼프 지지한다는 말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게 이제 아무래도 샤이 트럼프겠죠. 그런데 생각하는 것보다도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말은 안 하는데요. 이 말은 지지한다는 소리를 안 해요. 자기도 부끄러워서. 그런데 트럼프를 뒤에서 지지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는 트럼프가 조 바이든을 꺾고 재선에 된다는 거에 한 표를 더 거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를 어떻게 극복을 하냐에 따라서 그게 결정이 나겠죠.
오늘은 제가 뭐 정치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도 아니고 하지만 제가 미국에서 살아오면서 그리고 오바마 대통령을 8년을 겪었고 또 트럼프 대통령을 거의 이제 첫 임기를 겪어보면서 좀 느꼈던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는 제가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살림하는 미국아빠 제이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